저는 음악이 오롯이 몸속에 들어올 때까지 악보를 많이 정독을 합니다. 하나의 무대를 만드는 지휘자의 모습에 반했었습니다. 작곡가들은 그들이 세상에 알려지게끔 한 작품들이 꼭 하나씩 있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공연을 보거나 무대 위에서 만들어지는 세상과 음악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오케스트라 작품부터 오페라, 발레 등 다양한 모습의 무대를 악기를 직접 연주하지 않고 온몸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며 하나의 무대를 만드는 지휘자의 모습에 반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중학교 때 음악 선생님께서 선물해 주신 생애 첫 오케스트라 총보가 커다란 불씨가 된 듯하네요. 첫 총보였던 드보르자크의 교향곡 구 번 악보를 거의 매일 보고 여러 연주들을 비교하며 듣고 읽고 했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지휘자들마다 각자의 노하우가 있겠지만 저는 음악이 오롯이 몸속에 들어올 때까지 악보를 많이 정독을 합니다. 마치 연극 배우가 대본을 익혀나가듯이요. 그 과정에서 피아노로 연주해 보기도 하고 악보에 필요한 내용을 노트합니다. 작곡가들은 그들이 세상에 알려지게끔 한 작품들이 꼭 하나씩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스타가 되기 이전의 작품들이죠. 이러한 작품들을 탐구하고 연주하는 데 매력을 저는 굉장히 많이 느낍니다. 이 작품들은 작곡가들의 젊었을 때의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고 패기와 열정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드보르자크의 교향곡 삼 번이 바로 그에게 그런 작품입니다. 그는 바그너를 동경하는 젊은 작곡가이자 또 세상에 나가고자 하고 싶은 열정이 있었고 체코의 민속적인 냄새를 담고 싶어하는 많은 욕구들이 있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하여 그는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 평생의 친구이자 멘토인 브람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유월 팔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예술의 전당에서 올해 초연 백오십 년을 맞이한 드보르자크 교향곡 삼 번, 그리고 당시 이 곡의 초연을 지휘한 올해 탄생 이백 주년을 맞이한 체코의 거장 스메타나의 나의 조국 중 몰다우, 더불어 지난 차이콥스키 콩쿠르의 수상자인 조지 할리오노가 연주하는 차이콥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일 번을 뛰어난 연주력을 자랑하는 필하모니 코리아의 연주로 여러분을 체코의 여행, 그리고 향수를 자극하는 여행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자, 예매에 서둘러 주세요.